해솔아, 아빠 손가락 아파. 해솔아, 엄마 아빠 밥 좀 먹을게.
아이고. 뚜빵. 뚜빵. 오늘 목욕 끝. 꼼꼼 실행해야겠다. 똥도 허리까지 싸고 오줌도 허리까지 쌌어. 맞아, 맞아요. 맞아요. 똥이 많이 마려웠어요. 여기 보세요. 이게 뭔지 알아? Tummy time이래, tummy time. 엎드려서 이렇게 목 드는 거. 엄마 뽀뽀하는 거 아니고 귀에다가 뽀뽀 소리만 내는 거야? 너 새벽에 웃은 거 기억나? 너 새벽에 엄마가 이렇게 재워주고 있는데 갑자기 엄마 보더니 새벽 6시에 <laughs> 이렇게 웃었잖아. 엄마 무서웠어. 무슨 꿈 꿨어? 엄마 너무 궁금해. 아우, 아빠 손 너무 차가운데? 너무 궁금해.
무슨 꿈 꿨어?
엄마 여기 있네.
<laughs> 웃겨? 재밌죠? <laughs> 훔쳐봐?
응. 엄마 여기 있지?
어떻게 예쁜데?
딱 눈 마주치면 싱긋 웃어, 싱긋.
응.
어?
<laughs>
<laughs> 엄마 어딨지? 엄마 어딨지? 엄마 여기 있는데.
왜 표정이 왜 이래? 가만히 있어. 고개 돌리면 코 비비적거리잖아, 아기야. 아이고, 어쩌고 싶은데.
침도 되고. 침, 침, 침. 됐어. 어?
어딨어, 가.
없어?
아직은 없는 것 같은데.
나옵니다.
제가 오해할 만한 상황에
엄마가 어썸의 붉은 끝동.
그리고 무엇보다 제 정체를 임수경이나 회장님이 알게 되면 제
튀어나옵니까?
아이고 따뜻해.
인식도 위험해질
진짜 잘 지키고 있지.
그러하옵니다. 졸리시옵니까? 셋내 얼른 끝내겠사옵니다.
나면 위험.
회사 돌아가는 사정을 알 수가 없잖아. 둘 중 하나 빠져야지.
마마, 수라간에서 국수를 먹고 나왔습니까?
남녀가 결혼을 하고.
전직 직업이요. 시엄마가?
되었어요, 지우개는.
에헤이, 어차피 결혼할 건데 이벤트 그건 무슨 소용있나? 이뿐이네.
이 녀석이 또. 네.
오케이.
그냥 아.
얘 좀 잠깐 들어줘.
곧 가겠습니다.
여기 왜 젖었어?
아, 오줌 쌌나 얘? 그새?
저 윤재경이 말이 사실이야?
네.
내가 무슨 간을 봤다 그래. 나도 쫀지를 만나봐야 너
지엠 떡 닮아가지고.
만나서 살고 싶었는지
엄마?
범죄 스릴러야? 저거?
아니, 치즈 멜로.
선아야, 나 진심이야. 이럴 거니?
오빠야말로 나 어디까지 볼 건데?
콧방하자 우리. 우리 아기 콧방하자.
더 이상
인생 그렇게 살지 마. 어?
당신 설마 사람을 못 믿는 거야?
<laughs>
전데요.
빨리 넣을 거 다 넣었어? 응? 응? 응.
70g 들었네.
<laughs> 아기 밥 더 먹어야죠.
응.
아기 잘 자요. 알아듣게 얘기해 아기야. 아기 손싸개 해줘?
이거 재밌네.
저거?
응.
드러나진 않아. 눈 뜨고 있어 지금.
너 혹시 노니?
응.
졸리면 자야지.
<laughs> 준 사람은 루프트 필터라고. 해솔아, 엄마 아빠가 바운서 살 돈은 없어. 이렇게 자 그냥. 알았지? 엄마 너무 대충 하는 거 아니에요?
어떻게 뒤로 먹어야 되지?
그치?
응. 8개 다 된 거.
그렇게 맛있어? 손가락이?
그래 그래.
그래?
다 잠가버려.
응, 잠글게. 근데 딸꾹질하거나 트름하면은 깨지.
얘 보통 살에 걸려서 깨. 음, 음.
응. 배고파? 이거 입에도 넣었지? 해솔 어떻게 했어? 해솔 코딱지도 엄청 많다.
응. <laughs> 토끼 다리 꺾었어. TV 보지 마, 아기야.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폈어요.
어떻게 했어?
그냥 이 네이버에 쳐져 있는데. 똥이 나왔나? 아까 봤을 때 싸고 있었는데. 똥꼬에서 이렇게 똥이 이렇게 나오고 있었는데 엄마 봤는데.
아빠가 지금 목욕 준비하면 되겠다, 그치? 아빠 손 잡아, 그럼. 아빠 손. 해솔이 응가 치우고 샤워하면은 바로 쭈쭈 먹어야 돼. 알죠, 엄마? 해솔이 아직 응가 중이야? 아니지?
어플로 말고 그냥 인터넷으로 들어가.
인터넷으로 쿠폰도 보여? 쿠폰 보려고 한 건데. 해솔아, 아빠 손가락 아파. 그만 잡아. 응? 놔주면 안 되겠어? 안 되겠어? 알겠어. 놔줘야죠. 해솔아, 아빠 손을 놓을 수는 없겠어? 아이, 딸꾹질 짜증났어 이제. 참을 만큼 참았어. 아닐걸? 아, 금요일인가?
해솔이 응가했어요.
응가.
저 1단계 기저귀 대비용으로 쓰자잉.
아이고 잘했네. 아이고 잘했네.
머스타드 소스.
목욕 끝내면 그치 아가? 하지 않는다라고 법원에서 오늘 판결 냈어.
오늘은 아빠 혼자 목욕을 도전하는 날이에요. 왜?
아니.
다? 준비. 아래에서 위로. 아기 준비됐어? 귀여워. 귀여워. 한국이만 해줘.
이거 헹굴 때 가져갈게.
어. 재밌어, 혜설아?
좀 나면 맛있는데.
아니, 안 먹어, 안 먹어.
괜찮다.
밥 하나 해볼까 봐.
아기 자면 들어갈까? 좀 들어가도 되겠지? 잘 자는데? 손싸개도 해줬어.
잘했어.